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에이아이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이 에이아이 우리 직업이 아, 대체할 거예요. 음, 사실상 저는 이 에이아이 이것을 잘 이야기 어, 이해하지 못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오늘 영상을 그냥 그냥 제 생각이에요. 아, 이거 사실 아니에요. 저는 어, 아마 어, 드려요. 왜냐면 어, 역사 보면 어, 우리는 우리 인간 어, <clears throat> 어, 이 미래 보할 때, 어, 이 어, 어, 우리는 예측할 때, 어, predict 많은 상황에서 어, 드렸어요. 많은 많은 상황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에이아이 어떻게 될까요? 될까, 될까는 어떻게 될까는 것 사실상 몰라요. 몰라요. 그냥 아이디어, 그냥 생각이에요. 이렇게. 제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렇게 아 에이아이 이 직업이 되려 대, 에, 대체할 거예요. 이 직업이 대체할 거예요. 이렇게 말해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두 개 차이점이 진짜 큰 차이점이 있어요. 사무직, 어, 사무직 직업이 어, white collar job, blue collar job, 이 영장직. 제 생각에는 이 두 개 상황이, 이 두 개의 직업이 어, 달라요. 이 상황이 달라요. 왜냐면 에이아이 어, 이 직업이 어, 대체하기 위해 이 에이아이 어, 두 개 것을 필요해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있으면 이 직업이 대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상황이 포함하면 사실상 이 사무직 직업이 상황이와 영장직 상황이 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분석하면 이 상황이 달라요. 왜냐하면 이 사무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우리는 이 하드웨어 이미 있어요. 이 직업이, 이 사무직 직업이, 이 white collar job 대체하기 위해 이 하드웨어, 어, 필요한 하드웨어 뭐예요? 어, 그냥 컴퓨터가 핸드폰, 어, 이 하드웨어 우리는 이미 있어요. 그래서 왜 이 사무직 직업이 이미 예, 지금 왜 이미 대체하지 않았어요? 왜? 왜냐면 첫 번째 우리는 어, 시간이 필요해요. 이 회사를 많은 돈을 필요해요. 왜냐면 이거 투자, investment이에요. 하지만 시작할 때 돈을 필요해요. 와 이 소프트웨어가 아직 어, 완벽하지 않아요. 아직 많은 문제이에요. 하지만 이 사무직 직업이 이 상황에서, in this situation, 우리는 이 하드웨어가 이미 있어요. 컴퓨터, 컴퓨터가 핸드폰 이거 이미 있어요. 하지만 이 어, 영장직, 이 영장직 직업이 블루칼라, 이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조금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어려워요. 왜냐면 네, 우리는 이 소프트웨어가 아직 비, 어, 완벽하지 않아요. 많은 많은 문제 있어요. 아마 어, 영장직 직업이 상황에서 어, 사무직 직업이 보다면 이 소프트웨어가 더 많은 예, 문제 있어요. 이 어, 영장직 직업이 에, 대체하기 위해 소프트웨어한테 더 어려워요. 하지만 제일 큰 문제가 하드웨어, 하드웨어예요. 왜냐면 사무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우리는 그냥 핸드폰, 컴퓨터가 필요해요. 이렇게. 하지만 이 몸이 필요한 직업이, 아, 영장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 하드웨어 아직 없어요. 그러면 이 어, 영장직, 이 몸이, 우리 인간 몸이 필요한 직업이 에이아이 어, 대체하기 위해, 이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이 하드웨어 어, 만드는 것도 어려워요.
이 우리는 진짜로 이 로봇 필요해요. 그래서 사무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그냥 이 컴퓨터가 핸드폰 있으면 이미 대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어, 영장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우리는 진짜 이 로봇 필요해요. 이거 어, 물론 아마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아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 하기 위해 더 어려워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더 많은 돈을 필요해요. 왜냐면 이 하드웨어가 어, 공짜 아니에요. 어, 우리는 만들어야 돼요. 어, 우리 어, 사회, 우리 사회에 만들어야 돼요. 어, 많은 자원, resources 필요해요. 많은 어, 로봇 만들라는 공, 어, 공장, 공장, 많은 로봇 만들라는 공장 에, 필요해요. 이렇게 이유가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에, 어, 영장직 직업이 사무직 직업이 대체하기 위해 어, 무료적으로 더 어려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시작할 때 이 에이아이 우리 직업이 대체하면, 왜냐면 이거 저는 이 미래 저는 몰라요. 아, 그래서 에이아이 우리는 우리 직업이 대체할 거예요. 이거 진짜 몰라요. 저는 몰라요. 하지만 에이아이 우리 직업이 대체하면 제 생각에는 어, 첫 번째 어, 시작할 때 먼저 어, 사무직 직업이 대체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영장직 직업이 대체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아마 어, 저는 어, 드려요. 아마도 이거 우리는 뭐, 어, 미래 몰라요.